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고통을 사용을 하십니다. 성경에서 고통이라고 하는 단어는 종종 이 시험이라고 하는 말로 쓰여지기도 합니다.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상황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temptation이 그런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exam, 우리를 테스트하기 위한 exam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고통이라고 하는 시험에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다치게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닌 거예요. 이것은 오히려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고안하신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좋고 또 편안한 상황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 이거는 쉬운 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좋고 이 편안한 상황에서 정말로 내 믿음이 더 강해지거나 우리의 성품이 변화될 수가 있을까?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에게 우리를 훈련을 시킬 목적으로 어떠한 일들을 일어나게 만드시는데 한마디로 인해서 우리를 훈련시켜서 우리를 자라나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자라나게 한다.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문제들 혹은 또 시험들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와 같은 성품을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겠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업적과 같은 그런 외형적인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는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져야 할 이 성품에 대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 그것은 우리가 천국에 갈 때에 이 땅에서 하던 일들을 내가 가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우리가 올라갈 때는 우리의 성품만을 가지고 올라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의 목적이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이 아니라 이 성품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의 목표가 우리 개인의 안락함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에서 일어나는 환난, 또 고난, 시험, 어려움들이 많이 우리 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들이 하나님, 왜 하필 저입니까? 왜 저에게 이러한 고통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까? 라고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라고 매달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기도를 하느냐? 이것은 마치 여러분의 삶은 편안하고 행복해야만 하는 것처럼 이해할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더 이상의 나의 삶엔 불행이라고 하는 것은 없을 것이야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틀린 얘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안락함, 이 편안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물론 우리는 언젠가 아무런 문제도 없는, 이 시험이 없는 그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수백, 수천, 수만 년 동안, 아니 영원토록 그곳에서 분명히 살 것입니다. 그러기에 만일 이 땅이 이 천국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실망밖에 나타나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편안함의 장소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개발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성품을, 성품은 희망을 낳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잘못이든 다른 사람의 이 책임이든 사단의 계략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탓이냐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문제에는, 모든 삶의 일들에게 있어서는 거기에서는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 일들을 지금 이 순간 나에게 허락하셨는가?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한 일들이 나에게 닥쳐왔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닮아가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남이 아닌 내 삶에 예수님의 같은 성품을 내가 세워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수많은 고통과 시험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위대한 순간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에 전날 밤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바로 그 다음 날에 자신이 죽을 것을 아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복잡하고 힘드셨을까? 내가 내일 죽는다. 내일 나에게 내일 엄청나게 큰 고통이 다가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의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이 죽음을 십자가에서 당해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셨을까? 예수님은 그 순간에, 그 고통의 순간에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셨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스스로 해봅니다. 자신의 삶에서 가장 최선을 하나님이 알고 계실 거라고 믿었을까? 그것이 정말로 극심한 고통스러운 죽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점이 예수님의 이 마음으로 힘들게 싸우고 계셨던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제 가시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동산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라고 하는 무게를 지시고 큰 고통 가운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들은 그곳에서 함께 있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입니다. 너희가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나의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은 그 큰 고통 가운데 함께 있을 친구가 아마 필요했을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교제의 교회가 필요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의 인생의 고통을 혼자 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친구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가 여기에 기도할 동안에 그곳에 함께 있어 달라고 지금 하신 것입니다. 극심한 스트레스와 고뇌가 예수님을 덮쳐올 때에 예수님은 마가복음 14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의 마음은 너무나 심히 고민하여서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 있어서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곧 당하셔야 할 가장 큰 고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 그리고 내일 일어날 그 일에 대해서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다. 내가 반드시 당해야 하는 일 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은 내가 꼭 당해야 하는 일을 다른 날로 미룰 수 없을 때에 그 기분을 여러분들 아마 스스로 느끼실 줄로 생각합니다. 분명히 고통은 오는데 그 고통의 시간을 내가 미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갈 때마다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시간이 흘러갈 때마다 그 고통은 나에게 더 닥쳐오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고통에 대해서 반응하시는 모습이 바로 그 다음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되려고 한다고 한다면 이것을 우리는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교훈입니다. 고통을 내가 경험을 할 때에 하나님, 저 정말 이것이 싫습니다. 하나님, 이 고통이 저에게서 없어지면 너무나 좋겠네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저에게서 없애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라고 같이 이야기하는 것, 물론 우리의 신앙 가운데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우리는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고통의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가능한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것이 저에게 최고의 이 계획이라고 하는 걸 또한 제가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일들이 제 삶에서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계획 앞에서 자신을 굴복을 시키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내일 고통 가운데 죽는다 하더라도 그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야 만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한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닥치는 일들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도 말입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난 죽어가고 있어. 나는 땅 밑 저 아래로 계속 내려가는 것 같아. 나는 지금 물속으로 질식하는 것 같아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신앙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바로 그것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가르치시려고 고통을 사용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이 편안하고 좋을 때에 하나님을 믿는 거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그렇잖아요. 아무런 고통도 없는데 편안한데 그냥 내가 나와서 앉아있기만 하면 되고 그냥 기도하면 되는 거고 아무런 고통 없는데 뭘 어렵습니까? 너무나 쉽습니다.
믿음에 대한 진정한 이 테스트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편했을 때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어려웠을 때, 힘들어서 정말로 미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것이 너무나 잘못되어 가고 정말로 힘든 그때에도 정말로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신뢰하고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을 힘들게 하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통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이게 도대체 왜 나에게 일어났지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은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것을 그 고통을 통해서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내 삶에 그 고통을 주어졌을 때에, 힘들게 하셨을 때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왜? 스스로 나를 스스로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이미 성숙되어진 모습으로 그렇게 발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늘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통을 경험하고 계실 때에 아마 스스로 도울 수 있는 몇 가지 아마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삶의 영적인 노트를 계속 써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노트. 하나님은 모세에게 40년 동안 광야를 방황할 때 그것을 기록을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민수기 33장 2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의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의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 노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쓰는 일기와는 다른 겁니다. 일기와 이 영적 노트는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면 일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루의 일과나 하루의 일과 중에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어떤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이 영적 노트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영적 노트를 우리가 다른 말로 해서 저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인데, 이 저널은 뭐냐면 내 인생에서 배운 교훈과 영감 같은 것을 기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차이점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무엇을 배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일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의 삶에서 뭘 했느냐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아무도 지금으로부터 10년 동안 했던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이 배운 것은 다시 읽어볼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저널을 기록을 하게 되어지면 좋은 다른 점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선 여러분들의 과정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그 과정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떻게 변했는가, 어떠한 모습으로 삶의 변화가 있었는가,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런 것이 없이는 내가 얼마나 지금 성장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변화되어 있는지 스스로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러한 저널, 영적인 노트를 써 내려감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기록해 놓은 것을 이따금 읽어볼 때, 아, 내가 예전에는 그러했었지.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이 변화의 과정 속에 있구나. 이전보다 예수님을 닮은 모습을 가지게 되었구나라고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낙담할 때 그 말씀을 기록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이 영적인 이 용기를 불어넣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그것을 자녀나 다른 사람에게 넘겨준다고 한다면 그것은 다음 세대를 위한 영적인 유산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직접 배운 이 교훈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서도 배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영적인 저널을 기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는 상급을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상급을 기억해야 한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 성품이 발전되어진 것을 두고서 영원한 영광의 이 중한 상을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성품의 변화되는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의 이 영원한 영광의 이 중한 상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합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현 세대에 내가 받는 어려움, 힘듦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영원한 나라의 아름다운 상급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것은 계속 지속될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그 고통이 여러분이 죽는 날까지 계속 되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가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에 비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아픔은 빛과 같은 일시적인 것이지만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잘 견딤으로 받는 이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현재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바로 이곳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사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며 신뢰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인생에 힘든 일이 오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을 정말로 내가 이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약함까지도 갖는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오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며 끝까지 우리의 신앙의 길을 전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고통 가운데 어떠한 삶이 나에게 주더라도 주님을 신뢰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내 신앙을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어질 것이며 그것을 통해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한 첫 번째가 하는 것이 주님을 끝까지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우리에게 맡은 이 사명을 우리의 삶에서 정말로 어렵고 힘든 그 시간을 내가 갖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오히려 이겨내며 주님 앞에 나의 변화된 이 성품을 갖는 아름다움의 성령의 열매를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 믿음을, 신뢰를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견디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끝까지 견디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끄러움이 없는 그 삶을 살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를 닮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정말로 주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끝까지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 그리스도를 닮는 성화의 귀한 이 시간을 통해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정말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의 세 번째인 그리스도를 닮는 이 과정 속에 주님을 신뢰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